평창올림픽 하나만 보며 최선을 다했는데 올림픽 못 나간대요. 담보까지 받았는데. 올림픽 출전은 힘드니까 경기 시작 전에 슬로프 타보는 선수로 나서보면 어떻겠냐고 해서 상실감이 너무 크네요.
알파인 스키 국가대표팀 아홉 명 중 다섯 명이 평창올림픽 보름 앞두고 대회 출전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. 스키협회가 올림픽 선수 선발 기준을 선수들에게 정확히 안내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대한스키협회가 알파인 스키 다섯 개 종목별로 두 명씩 출전권을 갖게 된다고 해서 그렇게 믿고 있었다.
선수들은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. 스키협회의 해명은 황당합니다. 학예에 참가하는 학생들을 대하는 수준입니다.
원래 우리 대표팀이 확보한 출전권은 네 장이 전부다. 자력으로 출전권을 따내는 선수들이 나올 것으로 보고 별도 안내를 안 했다. 정확한 랭킹이 안 나온 상황에서 누군가 탈락한다는 말로 사기를 떨어뜨리고 싶지 않았다. 담보를 지급한 건 우리 선수들의 올림픽 출전 여부가 그 시점까지 확인되지 않아서 그런 거다.
우리 선수들이 현실을 숨겨야 사기가 올라가는 아마추어들인가요?
올림픽 보름 앞두고 꿈과 목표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관계자들은 진심 어린 설명이나 사과도 없다. 내가 올림픽 못 나간다는 말도 다른 선수에게 전해 들었다. 사비까지 털어가며 준비했는데.
게다가 불과 이틀 전 선수 결단식에도 참가했지만 갑자기 탈락 소식을 들은 선수도 있습니다. 동계스포츠협회들의 실수조차 나오지 않는 행정처리. 그 끝이 도무지 보이지 않습니다.